안녕하세요. 오늘은 2022년 6월 4일 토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부터 연휴가 3일간 이렇게 진행이 되는데요. 여러분들 연휴 동안 잘 보내시기를 바라면서 오늘 그리움의 여정을 찾아 제2권 소제목 새벽에 일어나 챙기는 것을 낭독하겠습니다. 결혼을 한 후 계속적으로 실행을 하는 것이 있습니다. 새벽 4시에 기상을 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이 건강이라 생각하며 아침에 일어나면 먼저 누워서 얼굴을 문지르고 마사지를 합니다. 머리를 눌러보고 목도 부드럽게 하기 위해 주물러 봅니다. 갈비뼈 내의 심장과 허파, 복부 내의 위장과 간, 소장, 대장 등을 주무르면서 역할을 잘 할 수 있도록 위로하고 밤새 움직임이 적어 다소 굳어 있을 수 있는 허리를 좌우로 틀어 풀어줍니다. 곧이어 팔과 다리를 문지르면서 오늘 하루도 잘 견뎌주기를 바랍니다. 무릎이 삶의 질을 좌우한다고 합니다. 계단을 잘 다닐 수 있도록, 잘 걸어 다닐 수 있도록 특히 무릎 부분에 단단히 당부와 부탁을 합니다. 잠시 더 누워 게으름을 피우다가 가뿐하게 일어납니다. 가족에 대한 건강부터 머릿속에 챙깁니다. 해야 할 일도 챙깁니다. 긴급을 요하는 일과 그렇지 않은 일을 구분합니다. 머릿속에서 다시 수첩으로 생각을 옮겨봅니다. 수첩에 메모를 하면 중요한 일과 빨리 처리를 해야 하는 일은 잊지 않고 처리를 할 수가 있어 좋습니다. 정리를 하며 살아가는 덕분에 얻는 것이 참 많은 것 같습니다. 하루하루가 소중합니다. 하고 싶고 해야 할 것들이 많지만 건강이 우선이라 쉼의 시간을 많이 할애합니다. 시간이 빠른 속도로 지나갑니다. 빠른 만큼 좋은 일은 더 빨리 올 것입니다. 그때까지 건강을 잘 챙기고 하루하루를 건강하게 잘 보냅니다. 앞으로 가는 것은 계속 할 것입니다. 그리고 때로는 옆도 보고 뒤도 보고 하면서 여유를 가지고 지내볼까 하는 그런 생각입니다. 감사합니다.